빨리 노화가 진행되는 곳이 눈이에요.
네. 아, 눈. 맞아요.
네.
야, 어쩐지.
맞아요. 우리 눈에는 이 카메라 렌즈 역할을 하는 수정체라는 게 있어요. 그렇죠. 네, 이 수정체가 이제 볼록 렌즈처럼 이렇게 부풀어 오르기도 하고 또 오목 렌즈처럼 이렇게 얇아지기도 하는 건데 요게 부풀어 올랐다가 납작해졌다가를 반복하면서 이제 초점을 맞추는 거거든요. 이 수정체를 조절하는 근육이 있어요. 노화가 되면 이 근육의 탄력이 떨어지면서 조절 능력이 떨어지는 거죠. 그래서 그 조절이 안 되는 상태를 우리가 노안이라고 하는 거예요.
근데 노안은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네, 그런데 최근에는 노안이 오는 연령대가 계속 낮아지고 있어요. 그 한 대형 병원에서 조사를 해봤는데요. 최근 5년 동안 노안 환자가 무려 31%가 증가를 했는데 그중에서 44%가 30에서 40대 젊은 환자층이었다고 해요. 그러니까 늙어서 오는 자연스러운 노안이 아니라 뭐 스마트폰 많이 보고 네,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눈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다는 거죠.
그래. 이게 우리 애들 이렇게 보면 게임하거나 뭐 하다 보면 눈을 안 깜빡거려요.
맞아요.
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, 시력이.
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그 블루 라이트라 그러나요?
블루 라이트.
스마트폰에 보이는 거?
스마트폰?
스마트폰, 청색광.
네, 청색광.
청색광.
그것 때문인 거 아닌가요?
역시 우리 승신 누님이 네, 정말 잘하시는데요.
네.
아, 누님이 승신 언니가.
남자세요? 선생님, 확인 좀 하고 갈게요.
뭐, 네. 제 매니저들은 다 나보고 형이라고 부르니까
아, 그랬어요?
내가
괜찮아요. 예.
아, 수상했네.
최보철 씨 내가 눈치챘어.
승신 언니가 네. 잘 아시는데요. 이 컴퓨터뿐만이 아니라 뭐 스마트폰, 또 TV 화면에서 나오는 것들이 다 청색광인데 이 청색광이 참 문제예요. 우리 망막세포를 변형시키고 또 파괴를 시킬 수가 있는데 특히 이 스마트폰의 블루 라이트는 최근 젊은 노안의 가장 큰 이유로 꼽히고 있죠. 그래서 스마트폰 보시면은 그 블루 라이트 제거 모드 있잖아요.
맞아요. 네.
네, 그런 거 활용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.
맞아요.
이 눈은 일단 한 번 건강을 잃으면 다시 좀 회복하기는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. 근시가 있으셨던 분이 갑자기 시력이 좋아졌다라고 하면은 이게 오히려 이상 신호이실 수가 있거든요.
왜요?
왜?
그게 바로 백내장의 신호일 수가 있어요. 네, 이 실제로 노인성 백내장 초기에는 일시적으로 근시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눈이 안 좋으셨던 분이 좀 눈이 좋아진 것 같은 착각을 일으킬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요거를 노안하고 혼동하고 방치하시면 실명까지 가실 수가 있는 거죠.
저희 방송에서 봤는데 개그맨 그 이휘재 씨가 백내장 진단을 받았잖아요.
아, 진짜?
네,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걸 봤었는데.
이 백내장은 수정체가 혼탁해지는 걸 말해요. 이 수정체는 되게 투명하고 깨끗해야 되거든요. 근데 이 수정체가 뿌옇게 되면은 흐릿하게 사물이 보이게 되는 거예요.
아우, 깝깝해. 아, 답답해.
근데 이제 시력이 천천히 저하가 되기 때문에 좀 노안하고 비슷한 증상이라 방치되기 좀 쉬운 편이고요.
네.
우리나라에서도 이 백내장 발병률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 최근 5년 사이에는 이 백내장 환자가 20%나 증가를 했다고 해요.
너무 많아요. 그러면은 네.
현재 50대 이상 성인 2명 중에서 1명은 백내장이라고 하니까요.
너무 많잖아요.
너무 많잖아요.
굉장히 많은 거죠.